그 녀석이 이제 나와요? 왜 뉴비 브레이커라는 거예요? 얘가 그렇게 어려워요? 이그리트 깨고 나서 Arise 하고 끝나는 건가?
한번 겨뤄볼까?
넷플릭스가 여기까지였나? 빅속성 있어야 된대. 아, 그래요? 일단 깨봐.
문 너머에 있을 녀석의 실력이
10시간이 걸린다고?
전부 보여. 갑옷을 입고도 저런 속도를 내다니 다른 녀석들과는 확연히 다르다.
나는 요도가 있으니까
상상 이상으로 강적이야. 님은
바로 브레이크 들어가고
힘을 보태지. 일석! 상대가 안 되는
피하지.
반격의 시간이다. 빈틈!
바로 브레이크. 이거 바로 잡을 것 같은 느낌인데?
힘을 보태지.
아팠다, 아팠다, 아팠다. 방금 거 아팠다.
장난은 이쯤 하지. 찰나를 베어주지. 끝났군.
오, 씨.
이만 부서져라. 상대가 안 되는군.
이거 피해야지.
소용없다. 검명 들리는가?
피해야지.
휴식을 취해야겠어.
피가 없다. 힐러 데리고 왔어야 되나? 야, 이게 왜
상대가 안 되는군.
체력 회복. 아, 3, 4.
내가 힘을 보태지. 휴식을 취해.
아,
님,
브레이크 걸렸어. 브레이크 10 못 다니?
검명 들리는가?
내리쳐 천섬!
피해! 시프트잖아. 스페이스바 누르잖아. 왜 안 피해?
상대가 안 되는 죽어라 빈틈! 찰나를 베어주지.
3.
끝난.
깰 수 있어. 깼어. <laughs> 한 방에 클리어해버리고 그냥. <laughs> 나는 회피가 쩔거든. 이거 10시간 했다고요? <laughs>
나는 아직 지지 않았어! 이 아이템은 타인에게 양도할 수 없다! 괜찮은 전투였어.
이그리트 원트 영상 올려야겠네.